안녕하세요. 새로운 운전게임 운전교실 선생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네, 문짝 테스트 이 차입니다. 네, 저번엔 뒷문만 열렸었는데 이제 앞문도 완전 미친듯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문이 열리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거 이제 삼 차 테스트 때 네, 버튼으로 열리게 하고 그 다음에 부저 저 벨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할 겁니다. 정식으로. 네, 벨까지 추가한 다음에 네, 일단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조금 건물들이 좀 이상해서 바꾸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네, 어쨌든 이 버스가 문을 일단 애니메이션 다 넣습니다. 이제 스크립트만 짜서 이제 연동되게 하는데, 네, 제가 심심해서 한번 기능, 다른 기능을 한번 추가해봤습니다. 근데 뭔 기능이냐? 네, 운전게임에 소화전이 추가될 겁니다. 소화, 네, 소화 저 길거리 오 개, 오 개, 오 개 소화전이 추가될 건데요. 네, 이걸 박으면 실제로 물이 막 솟구쳐 오릅니다. <laughs> 네, 이걸 박으면 이렇게 물이 솟구쳐 오릅니다. 네, 심심해서 넣어본 기능이고요. 네, 소화전을 건드리면 저렇게 물이 나옵니다. <laughs> 위로. 네, 나중에 저 소방, 소바, 소화전을 저걸 왜 추가했냐. 네, 그 소방차 추가할 때 같이 그냥 기능으로 한번 넣어보려고 일단 추가해봤습니다. 네, 소방서랑 이런 거 경찰서도 이제 그 시설 건물들을 좀 많이 추가할 건데요. 이제부터 건물을 아까 새로 바꾸고 싶다고 했을 때. 네, 학교도 추가하고, 학교 내부도 추가하고, 그리고 경찰서도 추가하고, 경찰서 내부도 추가하고, 사무실 건물도 추가하고, 사무실 건물 내부도 추가하고, 아파트도 추가하고, 아파트 내부 이미 있고, 아파트 내부가 없고, 아파트는 이미 있고. <laughs> 음, 너무 많이 갔네요. 네, 어쨌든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저도 아스팔트 퀄리티를 따라잡을. 네, 어쨌든 어, 렉도 좀 많이 줄여보죠. 어찌어찌 해서 일단 저번 버전보다 렉은 안 걸릴 겁니다. 이게 폰에서 작동하면 제 옛날 폰에서, 제 옛날 폰에서 옛날에 중간 옵션으로 이십오 프레임밖에 안 나왔었는데 이제 사십, 아니, 삼십오 프레임에서 삼십칠 프레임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이처럼 뭐 최적화가 엄청나게 된 상태고요, 지금. 네, 그리고 엔피씨 차 이런 오류도 고치기에 자잘한 오류, 차 못 올라가는 오류랑 그리고 신호 안 지키는 오류 가끔씩. 네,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한국식 버스 정류장으로 바꾸고, 네, 우편, 우, 우편함과 네, 우체국 이런 것도 다 만들죠. 물류 차량. 네, 그리고 터미널 제일 중요한. 네, 버스 터미널은 이 업데이트 하고 난 뒤에 추가할 겁니다. 네, 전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만!